안녕, 뚝배기야. 오늘도 경제 뚝배기 깨지는 소식 들고 왔다. 이번엔 중국과 한국의 최신 경제 이슈를 정리해줄게. 첫 번째, 중국 경제 성장 전망 상향 조정. 세계은행이 중국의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상향 조정했어. 이는 소비 지출 증가와 수출 상승이 주요 요인이야. 두 번째, 한국 추가 경정예산 편성 검토. 한국 정부가 추가 경정예산 편성을 검토하고 있어. 이는 국내 수요 촉진과 취약계층 지원을 위한 조치로 보여. 그럼 이런 상황에서 어디에 투자해야 할까? 첫 번째, 중국 소비자의 ETF, 중국 내수시장 성장 기대. 중국 소비자에 관련 ETF에 투자하는 것을 고려해보자. 이는 중국 내수시장 성장의 수혜를 누릴 수 있어. 두 번째, 한국 인프라 ETF, 정부 지출 확대 수혜. 한국의 추가 경정 예산 편성으로 인프라 투자 확대가 예상돼. 이에 따라 한국 인프라 관련 ETF에 투자하면 정부 지출 확대의 수혜를 볼 수 있어. 세 번째, 글로벌 채권 ETF, 안전자산 분산 투자. 경제 불확실성이 존재하는 상황에서 글로벌 채권 ETF에 투자하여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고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어. 뚝배기는 뭐다? 장기적인 성장성을 본다. 좋아요랑 구독 안 하면 손해지. 다음에 또 보자.